감사합니다. 청주 율량사천동 우편 취급국이 개국된 지 1주년이 됐습니다. 1년 동안 10만 건 이상을 취급을 했는데요. 이렇게 성원해 주시고 이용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또한 앞으로 더 열심히 친절하게 또 편리하게 이용하시는데 불편이 없도록 노력하겠습니다. 많이 이용 부탁드리고요. 우리 지역의 우편 취급국 우리 주민들이 갖고 가셨으면 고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공기업인 한국전력 충북본부와 향토사단 육군 37사단이 함께하는 국가유공자 사랑의 집짓기 준공식이 30일 오후 보은군 삼승면 선곡리 81 일원 채규현 옹 자택에서 열렸습니다. 이번 사랑의 집짓기 사업은 국가유공자의 취약한 주거환경 개선을 위해 양 기관이 협업으로 지난 60일간의 공사를 거쳐 완공했습니다. 이날 준공식에 함께한 홍성규 한전 충북본부장과 고창준 육군 37사단장은 앞으로도 열악한 국가유공자의 주거환경 및 삶의 질 개선 사업에 힘을 모아나가겠다고 밝혔습니다. 충북메이커스TV 경철수입니다.